부천시 삼정동에 가성비 현장에 두꺼비가 나왔습니다. 여기는 거실인데요. 이렇게 인테리어는 고급스러워요. 가성비 현장의 주방인데요. 주방창에 냉장고 자리도 잘 나와 있고요. 인테리어도 이렇게 고급스러워요. 가성비 현장이라고 우리가 안방 사이즈는 포기할 수 없잖아요. 삼 점 삼 미터가 넘는 안방 사이즈. 우리 집 앞에 버스를 타시고 구 분이면 칠 호선 신중동역 이용이 가능하고요. 자차로 부천 아이씨 진입이 삼 분밖에 걸리지 않아 인천, 서울, 여의도 출퇴근하기에도 좋습니다. 우리 집 인근에 삼정초, 내동중, 중원고도 위치하여 우리 아이 통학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. 반갑습니다. 하마티비의 두꺼비 팀장입니다. 직구하시죠? 구독 버튼 먼저 눌러주시고요. 오늘은 부천시 삼정동에 가성비 테라스 세대가 있어 두꺼비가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한개동 오 층 열 세대, 주차도 자주식으로 백 퍼센트니까요. 주차 편안하게 하시고 두꺼비와 함께 집 보러 가실게요. 가요.
직구할 땐 하마티비, 직구할 땐 하마티비, 직구할 땐 하마티비, 하마티비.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티비. 우리 집을 찾아줘요. 하마티비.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티비. 신축빌라 전원주택 하마티비.
자, 쓰리룸 전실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. 자, 바닥 한번 비춰주시고요. 이렇게 큰 타일 시공돼 있고 여기 띄움 시공에 라이트 이쁘게 들어오고요. 이쪽 보시면은 저희 집 신발장은 이렇게 삼 단으로 이쁘게 시공돼 있습니다. 자, 이쪽 보시면 이렇게 중간에 포인트를 줘가지고 인테리어 지루지 않, 지루하지 않게 잘 시공돼 있고요. 여기 거울 있으니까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시면 되시겠죠. 자, 저희 집 일가골등 버튼은 이렇게 가로로 있습니다.
아, 좀 특이하네요.
<laughs> 특이하네. <laughs> 자, 중문이 이렇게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. 실내로 들어가실게요. 실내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제 우측으로 이 번 방이 있고요. 여기 주방하고 거실이 있어요. 이 번 방 가까우니까 이 번 방 먼저 보도록 할게요. 자, 여기가 이 번 방인데요. 아주 벽지 깔끔하게 잘 시공되어 있죠?
어, 이거 팀장님이 약간 좋아하는 색깔 아니에요?
네, 약간 블루 계열 비슷하게 회색 톤으로 잘 시공되어 있고요. 제가 사이즈를 좀 미리 재보니까 이쪽이 이 점 사오 미터, 그리고 이쪽이 지금 이 점 삼 미터 나와요. 자, 이 정도 사이즈면은 이쪽에 침대 놓으시고 이쪽에다가 책상 놓으시면 사이즈 잘 이쁘게 잘 나오겠죠. 자, 이 번 방이었습니다. 여기 주방 보실 건데 그 전에 이렇게 어, 여기 잘, 이쁘게 잘 해놨다. 이렇게 템바보드 시공되어 있는데 여기 가죽 덧댄 것처럼 인테리어 해놨어요.
어, 아, 이쪽까지 이게 이어지는데요?
아, 그래요?
네.
어, 좀 고급스럽죠?
어, 네.
어, 깔끔하게 잘 해놨고요.
오.
주방 보시도록 할게요.
식탁 등 아주 이쁜 걸로 잘 시공되어 있고요. 여기 아일랜드 식탁도 높이를 낮춰가지고 식사 드시기 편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. 저희 주방은 이렇게 디귿자로 되어 있고요. 삼 구 가스레인지에 여기 후드까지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. 에메랄드빛 상부장 밑에도 같은 색으로 이렇게 시공되어 있어서 통일감 있게 잘 시공되어 있고요. 아, 요 색깔 되게 이쁘다.
네, 그러게요.
예.
되게 뭔가 밋밋하지도 않으면서도 딱 적당한 것 같아요.
이거 좀 질리지도 않을 것 같아요, 저런 색깔이.
네.
자, 이쪽이 주방인데, 어우, 주방 창이 있네.
아, 환기창.
예, 지금 거실하고 맛, 맛보고 있어가지고 환기시키면 냄새 금방 빠질 것 같아요. 싱크볼도 아주 넓고 깊게 시공되어 있어가지고 뭐 설거지 하실 때 물튀김이 없으시겠죠. 자, 이쪽 봐주시고 딱 냉장고 자리네요. 냉장고 두시고 위에다가 묵은 짐 두시면 되겠죠. 그럼 저희 피디님이랑 자리를 좀 바꿔가지고, 어우, 거실 사이즈 괜찮다.
와.
여기 지금 완전 가성비 현장이잖아요.
네, 그렇죠.
분양가 저렴한 가성비 현장인데 거실 사이즈 훌륭하게 나왔어요. 여기 폭 재고 올게요. 제가 지금 거실 사이즈를 재봤는데 삼 점 오오 미터 나와요.
어, 어, 근데 훨씬 더 넓어 보여요, 이게.
요 길이가 많이 좀 길잖아요.
네.
그래가지고 더 훨씬 넓어 보이는 것 같아요. 여기 천장 보시면 삼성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되어 있고요. 여기 거실 등도 아주 이쁜 거로 잘 시공되어 있네요. 이쪽이 소파월 자리인데 이 정도 사이즈 여기도 지금 공간이 비거든요. 한 육 인용까지 놔도 넉넉할 것 같아요.
아, 이거 뭐, 네.
아니면 이제 중간 자리 남으니까 거기다가 테이블 놓으시고 저기 뭐야 리모컨 같은 거 조명 올리시면 좋겠죠. 자, 어휴, 거실창 엄청 크다.
어, 그러게요.
<laughs> 야, 거실창 엄청 크게 잘 시공되어 있어가지고 뭐 저기 채광 같은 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<laughs>
이쪽이 아트 월 자리인데 이렇게 다운라이트 잘 이쁘게 시공되어 있고요. 광폭 큰 타일로 시공되어 있어가지고 엄청 고급스러워요. 요 정도 사이즈면은 뭐 테레비 큰 거 걱정 안 하시고 마음껏 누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쪽으로 가시면은 지금 여기에 삼 번 방, 안방, 메인 욕실 있는데요. 삼 번만 먼저 보도록 할게요. 자, 여기가 삼 번 방인데 사이즈는 여기가 이 번 방이네요.
어, 어, 구조가 근데 좀 독특하네요.
예, 오각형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.
네.
또 이런 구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어.
그렇죠.
<laughs> 여기도 벽지 깔끔하게 잘 시공되어 있고요.
<laughs>
제가 사이즈를 미리 재봤는데 요 폭이 지금 이 점 팔 미터 나와요. 그리고 요 폭은 지금 이 점 오 미터 나오고요. 어, 사이즈 괜찮게 잘 나왔죠?
네, 사이즈는 괜찮네요.
이쪽에다가 이렇게 침대 놓으시고 여기다가 책상 보시는 것처럼 놓으시고 여기다가 뭐 행거나 옷장 같은 거 놓으시면 사이즈 딱 잘 나올 것 같아요. 여기 삼 번 방에는 베란다도 있으니까 베란다 같이 보실게요. 아, 여기 삼 번 방 베란다인데 아, 지금 불이 안 들어와 있구나. 좀 채광이 좋아요. 햇빛 잘 들어오고 창이 이렇게 크게 나 있어가지고 뭐 채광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바닥 한번 비춰주시고요.
네.
바닥 보시면 이렇게 미끄럼 방지 타일 잘 시공돼 있고요. 이쪽하고 이쪽하고 단차를 넣어가지고 뭐 이쪽 물청소해도 여기 세탁기 두시면은 뭐 세탁기에 물 튈 염려 없겠죠.
네.
예, 그리고 벽면도 탄성 코팅으로 잘 시공돼 있어가지고 괜찮은 베란다인 것 같습니다. 삼 번 방 보셨고요. 중간에 이렇게 자리 있으니까 여기다가 뭐 사진 같은 거 걸어놓으면 좋으시겠죠. 바로 옆에 안방이 있으니까 안방 보러 갈게요.
자, 여기가 안방인데 사이즈 괜찮죠?
오, 확실히 넓어 보여요.
예, 안방 사이즈 괜찮게 나왔고요. 지금 식구가 많으면 할 수 없지만 좀 식구가 적은 세-, 여기 세대들도 많잖아요, 요즘에. 안방 크게 쓰시고 아까 방 작은 방을 드레스룸이나 서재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여기 방 사이즈를 재보니까 지금 이쪽이 삼 점 삼오 미터, 지금 요 폭이 지금 삼 미터가 나와요.
어, 괜찮게 나왔네요.
어, 안방 사이즈 괜찮게 나왔어요. 여기 보시면 파스텔 톤으로 벽지 이쁘게 시공돼 있고요. 이 정도 사이즈면 침대 놓으시고 테레비 놓으시고 여기 붙박이장이나 가구 같은 거 놓으셔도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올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저랑 자리 조금 바꿔가지고 부부 욕실이 있으니까 여기 부부 욕실 마저 보도록 할게요. 자, 여기가 부부 욕실인데 부부 욕실 제가 들어가면 좀 좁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나와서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이쪽 보시면은 양변기에 서랍장 잘 시공돼 있고요. 여기 거울하고 여기 일반 수전, 세면대까지 잘 시공돼 있습니다. 지금 방, 바닥하고 벽면이 이렇게 그레이 톤으로 깔끔하게 시공돼 있어가지고 때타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안방 다 보셨으니까 바로 메인 욕실 보도록 할게요. 메인 욕실은 사이즈도 괜찮고 인테리어도 너무 고급스럽다.
오, 여기 너무 예쁜데요?
예, 메인 욕실 아주 깔끔하게 잘 시공돼 있고요. 지금 이쪽 보시면 욕실창도 있어가지고 뭐 환기 걱정, 습기 뺄 때 걱정 없, 없으시겠죠? 이렇게 해바라기 수전에 일반 수전, 선반까지 잘 시공돼 있고요. 조금 밋밋할 수 있는데 이쪽 벽을 이렇게 포인트를 줬어. 나무 무늬로.
아, 이거 되게 좋네요.
그래가지고 엄청 고급스럽게 잘 시공돼 있죠. 자, 큰 거울 수납장에 젠스타일 선반, 세면대, 양변기까지 잘 이렇게 시공돼 있고요. 바닥 보시면 이렇게 미끄럼방지 타일에 이쪽 벽면은 유광으로 폴리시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돼 있습니다. 메인 여실 good이에요. 자, 메인 욕실까지 다 보셨습니다. 자, 오늘 가성비 현장 두꺼비와 함께 모든 현장 다 보셨고요. 오늘 현장 분양가하고 입주금을 말하고 싶은데 말할 수가 없어서 속상하네. <laughs> 분양 사무실 요청으로 좀 오픈이 안 되는 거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.
아, 그래요, 여긴?
분양가 입주금이 생각보다 낮으실 거예요. 그러니까 꼭 매물번호 확인하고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두꺼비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게요. 자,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. 지금까지 하마티비의 두꺼비 팀장이었습니다. 안녕.